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사주 명리학에서의 진술충은 화개충이고 환절기와 환절기 간의 충이라 하지요. 일과 인연의 마무리나 지체현상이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화개라는 것은 인연과 관련이 깊죠. 그래서 어떤 시점에서 일이나 인연이 만들어졌는지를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길운일 때 만들어진 일이나 인연은 잘 마무리되고 정리되지만 흉운일 때 만들어진 일이나 인연이라면 마무리가 지연되고 지체된다고 해석합니다. 그런 이유로 항상 좋은 운에서 일을 도모하고 사람을 만나는 것이 좋고 큰 변화의 시기이므로 방향의 설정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지의 진술충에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진토와 술토의 충을 진술충이라 하지요. 같은 음양오행끼리 충돌하는 것이니까 강하고 빠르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그 작용은 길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존심을 다치거나 상하는 일이 있을 수 있고 가족이나 형제, 친구들 간의 재산으로 인한 다툼이나 충돌, 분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소 불안정한 기운으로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고통이 수반되며 건강상으로는 위장이나 비장, 신장, 피부질환 등과 관련해서 조심해야 할 일입니다. 충이라는 것이 반드시 부정적이고 나쁘게만 작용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원국에 있는 글자가 운에서 오는 글자와 충을 하게 되면 오히려 좋은 작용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진술충이 길운으로 작용을 하면 승진이나 승급, 당선, 합격을 하게 되지요. 현재 하고 있는 일에 확장을 한다든가 사업이 승승장구하여 부자가 되며 충의 역할이 매우 긍정적으로 발현됩니다. 습기를 머금은 진토와 화기를 머금은 술토가 충돌하는 진술충은 진토와 부딪히면서 술토 속의 화기가 상처를 입게 되는데요. 이때 술토의 열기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진토는 늦봄의 토이고 술토는 늦가을의 토이지요. 늦봄과 늦가을의 충돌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미 기울어지기 시작하는 기운들의 충돌이기에 타격은 그리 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사주 원국에 진술충이 있으면 실타래가 엉키듯 일이 순조롭지 못하고 잘 풀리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수기운의 창고와 화기운 창고의 격돌이기에 속을 알 수 없고 바른 말을 하지 않는 뻔뻔함이 보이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새롭고 다양한 환경에서도 쉽게 적응하는 유연성이 있는 반면에 많은 이해관계의 조정과 포용의 받아들임이 잘 발현됩니다. 진술충을 하는 진토는 봄의 시작이나 연장, 계획 만남, 성장 불안함, 조정 재고 두려움, 미완성 조급함 등을 나타내는 봄의 대지를 뜻하고 이런 진토가 술토를 만나 충을 하는 것이죠. 여기에서 술토는 마무리, 결실, 변화의 끝, 관계의 마무리, 직책과 직위의 변동, 성격의 개선, 약속의 이행, 행정 절차의 완성, 법률적인 시비와 분쟁, 문서의 결과, 부동산 매매운, 유산상속과 증여, 확장과 축소, 이중성의 결과, 배신과 배반, 이별과 만남, 조급함과 여유로움, 번뇌와 망상 등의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여섯 가지 충 중에서 길흉이 같이 오는 충이라고 봐야 하지요. 그래서 길작용이 많고 흉작용은 미미하기에 좋은 충이라고 봐야 하는데요. 단 대운과 세운 월운에서 같은 충이 반복되고 용신을 극한다면 반드시 흉사가 일어날 수 있는 충의 작용이기도 합니다. 진술충은 삼재와 같이 들어올 때 주의해야 하는데요. 매우 심한 흉사가 일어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토의 성향은 계절의 마무리 단계로 보는데요. 각각 계절의 기운을 모두 쓸어담지요. 모든 것의 시작이 되기도 하고 끝이 되기도 하는데요. 오행의 중재자 역할을 하기도 하고 계절의 끝자락 변화 사이에 토가 걸터 앉아 있는 것입니다. 진토의 지장간에는 을목, 계수, 무토가 있고 술토의 지장간에는 신금, 정화, 무토가 있지요. 공통적으로 무토가 들어있기에 진술충이 이루어져도 크게 표시나지는 않습니다. 작은 충돌의 소소한 움직임이라 할 수 있겠죠. 무슨 일을 진행하는 데 있어 뭔가 어긋나고 삐걱거리는 느낌과 지연의 어려움을 겪는데요. 크지는 않지만 어찌 보면 소소하게 일어나는 충돌과 마찰이 정신적인 스트레스 정도는 줄 수 있다고 봅니다.
진술충을 가진 명주와는 일하면서 만나거나 여행 중에 만나는 것이 좋고 또 오래된 인연이 만나거나 국제결혼도 좋은데요. 진술충과 충미충은 어느 정도 재물의 축적을 이룬 후에 결혼을 하려는 특성이 있습니다. 진술충은 부모복이 있는 사람이 많고 충미충은 자수성가하는 사람이 많지요. 상담관에 경험한 대략적인 판단은 진술충의 변화가 미미하다고 했지만 실제로는 그다지 작아 보이지는 않았다고 기억하는데요. 서로 정반대의 기운이 부딪히는 것이라 부딪힘이 있어야 비워지는 것입니다. 진술충은 서로를 극하는 게 아니라 서로 움직이게 하는 관계를 이루므로 붕충이라 하지요. 진술충이 사주에 있으면 소유욕이 강하고 고집과 욕심이 있어 타인과 다툼이 있을 수 있으며 논쟁을 벌이는 것을 좋아해서 외로움과 고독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예술적인 재능이 뛰어나서 출세하는 운도 있으며 고난과 역경 후에 성공도 거머쥘 수 있습니다. 이 명조는 신월에 태어난 임오일주 여명으로 초가을의 큰 호수나 강으로 태어났지요. 조후상으로 신월은 초가을로 보지만 양력 팔월이라 아직은 더운데요. 화보다는 토가 필요하고 습토보다는 건토가 필요합니다. 가을철의 수기운은 흉운이 되지요. 곡식이나 과일이 익어가는 가을에 수가 오면 좋을 리가 없습니다. 경금이 연간에 투철하여 편인격인데요. 편인은 눈물이나 고독, 우울, 이모, 계모, 조부, 창의성, 예술성 등이라 할 수 있고 또 편인과 식신이 같이 있을 경우는 도식이 되는데요. 도식은 의식주나 밥그릇을 차버린다는 뜻입니다. 월지 등령과 편인격이라 신강한 사주이지요. 일지에 재성이 있고 정재와 정임 암합이라 멀리 있는 연지의 술토 남편보다는 재물욕에 더 강합니다. 연지 술토 편관이 남편성이지요. 일지와 오술합으로 남편을 일지궁으로 끌고 오는데요. 그런데 시지 묘목과 묘술 육합으로 남편은 시주 계묘와 합을 이룹니다. 남편 기준에서 보면 겁재는 다른 여자인데 합이 되므로 바람기가 있거나 여자가 있는 남편이 되고 또 연월관의 갑경충이라 부부 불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묘대운의 갑진년은 연간과는 갑경충을 이루고 년지와는 진술충을 하지요. 실제로도 남편의 바람기를 포함해서 불화가 심해 갑진년 초에 이혼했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